안녕하세요, 코리아틴터 박병열입니다. 오늘은 NF소나타 08년식이 입고가 됐는데요. 지금 이 차량 상태를 보시면 지금 필름을 싹 제거해 놓은 상태가 아닙니다. 저번에도 보셨듯이 이 차량 같은 경우 국산 필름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. 이게 08년도에 시공을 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. 근데 지금 이제까지 열 차단도 안 되는 그냥 일반 필름으로 주행을 하셨던 거예요. 전부 다 모르셨으니까 이렇게 시공을 하시는 거고요. 이제 좀 많은 분들이 아셔가지고 이런 필름이 시공이 안 되고 정말 좋은 필름으로 오래까지 유지가 되는 그런 필름을 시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차도 전부 싹 제거를 하고요. 전부 저희 옵티멈 HP 차콜로 전체 시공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차 상태의 모습과 썬팅을 해놨을 때 모습 어떻게 변하는지도 한번 봐주시고요. 일단 차 상태가 너무 고급스럽게 바뀔 겁니다. 전체적인 외관 상태를 보시면 자, 이렇습니다. 전부 다 이렇게 색이 빠진 상태고요. 부터 제거를 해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쪽 백밀러 부분은 좀 더 색깔이 덜 빠졌잖아요. 백밀러 쪽 이게 이제 이렇게 접혀 있다 보니까 이 백밀러 이 부분은 햇빛을 덜 받아서 이렇게 덜 빠진 겁니다. 이 속에 들어가 있는 부분하고 차이가 많이 나죠. 이 스티커도 붙여놓은 지가 꽤 됐었네요. 이 정도면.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 연비 스티커, 요즘은 이거 다 제거를 하고 하잖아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존에 스티커 붙어있던 거 전부 다 제거를 하고 시공을 할 겁니다. 마찬가지로 이것도 제거를 할 거고요. 이거는 이렇게 다 삭아요. 안쪽에 있어도 이렇게 다 삭습니다. 그래서 제거를 하고 할 거니까요. 대표적으로 이렇게 색깔이 빠지는 필름은 염색 필름이라고 그럽니다. 원단과 본드층이 있는데 이 같은 경우는 본드층에 이 염색약을 섞어서 제조가 되는 필름이에요. 근데 이 염색층이 본드층이 있다 보니까 탈색이 이렇게 심하게 되는 거고요. 요즘은 이제 이 필름, 염색 필름, 그 다음에 chip dyed 필름, dip dyed 필름 이렇게 나눠집니다. Chip dyed 필름이 국산 필름의 많은 염색 필름 중에 하나고요. Dip dyed가 루마나, 슈퍼옵틱, 또 저희 거 필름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죠. Chip dyed보다 dip dyed가 내구성이라든지 시인성이 훨씬 더 좋습니다. 글루에 되어 있는 염색 필름 같은 경우 중국산이 많죠. 이렇게 청소하실 때는 이 스테인레스 칼날을 사용해 주세요. 그래야 유리에 스크래치가 덜 생깁니다. 일반 도르코 칼날 쓰시면 날이 너무 약하다 보니까 약한 날이 뭉개졌을 때 스크래치가 생길 확률이 높습니다. 그리고 이 깊숙한 곳을 넣었을 때 본드를 확실하게 제거를 해줘요. 일반 도르코 칼날이 약하다 보니까 칼날이 늘어져서 깊숙한 곳까지 힘이 전달이 안 되거든요.
혹시라도 이 가쪽에 남아있는 필름을 제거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, 그 차이를. 혹시라도 이쪽 부분이 너무 타이트하다, 이 백밀러 쪽 부분이 너무 타이트하다 했을 때는 이 백밀러 안쪽 다이 고정하는 볼트 있죠, 이걸 좀 풀어주시면 얘가 조금 더 여유가 생깁니다. 시공하시다가 너무 뻑뻑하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가쪽에 이 때 보이시죠? 연식이 있다 보니까 안쪽 깊숙한 곳 먼지를 좀 잘 제거해 주시고요. 시공하실 때 이 청소를 엄청 많이 했는데도 먼지가 많이 들어가시는 분들은 원인이 청소에가 있는 게 아니라는 거를 빨리 아셔야 돼요. 이거는 중고차다 보니까 마무리로 한 번만 더 청소하겠습니다. 자, 마무리 청소가 끝났고요. 이제 시공해 볼게요. 갭이 있는지 한번 확인하시고, 밑에 꾸겨져 버렸어. 다시. 자, 자, 이렇게 NF소나타 시공이 다 끝났습니다. HP 15% 측후면, 그 다음에 앞유리는 35% 이렇게 시공해 놨습니다. 뭐 지금 쭉 보시면은 앞유리 또 옆에 지금 기존에 돼 있던 거하고 비교가 많이 되시죠? 열선 손상 없이 시공했고요. 유튜브나 인터넷 보고 오셨다는데 잘 타시고요. 저희 옵티멈 필름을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